해줄 수 있는, 자, 데이터 분석 큐 앤 에이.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요새 좀 많이 덥죠? 여러분들 다들 더위 조심하십시오. 자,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다름이 아니라 데이터 분석 직무에 관련해서 자, 여쭤보고 싶은 점이 있어서 이렇게 연락드립니다. 네. 자, 저는 약 사, 오 년 정도 자, 모베, 모바일 앱 개발자로 근무해왔고, 자, 최근 데이터 분석 분야에 관심이 생겨 자격증 취득 등을 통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현재는 커리어 전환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고, 혹시 괜찮으시면 두 가지 질문을 주셔도 될까요? 자, 데이터 분석 관련 경험이나 포티오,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궁금합니다. 자, 데이터 분석 직무에서는 어떤 도구를 많이 사용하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구글 어널리틱스, 태블로 언급이 많더라고요. 자, 시간이 되시면 어, 일단은, 어, 이, 이거부터 약간 좀 먼저 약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이제 사, 오 년 정도, 자, 모바일 앱 개발하셨던 현재 지금 이분이라는 거죠. 자, 개발자분이시네요. 자, 이제 개발자분이신데, 이제 이분이, 어, 최근에 이제 이걸로 이제 데이터 분석 쪽으로 이제 전직을 한번 조금 노려보고 싶다. 근데 지금 이걸로 조금 얘기를 했었는데, 그, 요 케이스는 약간 좀 뭐냐면요. 그, 지금은 이거를 이제 전직으로 해서 그냥 아예 완전 새롭게 시작을 하겠다 했는데 지금 요렇게 해서 좀 나온 거잖아요. 어, 이것도 좋아요. 그 데이터 분석 관련된 경험이나 이제 포트폴리오를 저, 만들기 위해서 보통 이제 어떤 과정을 거치느냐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case by case입니다. 근데 이거를 그 똑같이 통계를 하는 이 친구들, 그러니까 전공생들이죠. 전공생들이라 했었던 요 기준이라 했었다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그 컴공도 조금 포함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긴 한데, 요새 컴공을 다들 이제 자기가 비전공이라 생각을 하더라고. 원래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상공, 수학, 뭐 수학과죠. 어, 컴공은 약간 좀 자기네들이 뭐 비전공이라 생각을 하니까. 자, 그럼 통계, 그럼 이쪽이죠. 아니면 데이터 관련된 이제 뭐 사이언스라든가 뭐 기타 등등, 뭐 융합학부 뭐 이런 것들도 요새 조금 있던데.
자, 이제 그런 친구들을 한번 이제 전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나머지는 다 이제 비전공, 비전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개발자잖아요. 어, 이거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리고자 한다면은, 일단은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게 본인의 커리어 자체를 이걸 죽여버리고 이제 새로운 쪽으로 이제 가서 뭔가 이걸 하겠다 지금 이거잖아요. 저는 이것에 대해서는 전직은 비추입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이 전직으로 가지 마시고요. 자, 모바일 앱 쪽에 있다 한다면은 어, 제가 좀 추천하는 약간 좀 이거는 이제 결국은 백엔드예요. 늘 말씀드리긴 한 거지만 어, 정확히 제, 제가 있었던 그 상황에 대해서 약간 좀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천십육 년도 자, 알파고가 나와가지고 이제 파이썬이 엄청나게 떴습니다. 파이썬이 엄청나게 떴어요. 이거는 그 다른 데서도 다 똑같아요. 제가 볼 때는 다 똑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파이썬이 떴어요. 파이썬이 떠서 자, 이제 데이터 분석에 대한 이제 부서를 만들겠죠. 데이터 부서를 해서 이제 자, 빅데이터 분석 이걸 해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팀장을 누굴 놔둬요? 옛날 막 오래된 막 와 한 십 년 이상 정도 되는 이제 막 통계 박사, 아니면 뭐 통계 석사, 뭐 십 년 이상, 뭐 이십 년 이상 경력, 이제 이런 사람을 이렇게 놔둘 거냐? 그러지 않습니다. 그럼 누굴 놔두냐? 적어도 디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최종적으로 엄청나게 그 권한을 가졌었던 이런 사람들 보통 놔둬요. 보통은. 그래서 예전 지금 그 에이아이 관련됐었던 그 뭐 센터장까지는 아니겠지만 그 그러니까 뭐 최근은 아니겠지만은 그 옛날에 그 있었었던 분들 약간 좀 보면은 다 그 데이터, 아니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쪽이죠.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쪽에 관련됐었던 이분들을 약간 조금 많이 팀장급으로 갔어요. 이분이 나중에 씨티오까지 갑니다. 웬만하면. 그래서 제가 백엔드로 가는 거예요. 왜, 그, 왜 자꾸 이제 백엔드에 대해서 약간 좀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결국은 이 백엔드가 다 기초예요. 전부 다. 이 데이터 애널리스트는 서, 그냥 제가 볼 때는 서버예요. 이거는. 근데 백엔드는 무조건 다 있어야 돼요. 뭘 하든, 어떤 걸 하든 간에. 뭘 하든 디비는 있어야 되고, 뭘 하든 서버는 다 있어야 돼. 그러지, 않, 그러지 않습니까? 뭘 하든. 그래서 거기서 더 추가적으로 나왔었던 게 이제 뭐 이제 frontend, 요새 이제 frontend 좀 이런 쪽도 약간 좀 위태위태 하긴 한데, frontend라든가 이 데이터 애널리스트 이쪽은 약간 조금 플러스 알파야. 제가 볼 땐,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근데 백엔, 백엔드는 중추란 말이죠. 결국은 디비랑 서버를 관리해 줄 수 있는 그 사람은 백 퍼센트 필요해요. 중추적인 거. 왜? 그 저장소가 있어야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웹사이트를 만들든 아니면은 그거를 본따서 데이터를 분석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이 개발자이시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든 간에 백엔드로 갈 수 있는 이 방법을 무조건 알아보십시오. 제가 볼 때는 이게 백 퍼센트가 맞는 것 같아요. 왜? 백엔드로 가는 거면은 이게 결국은 그래요. 그러니까 제 생각도 똑같아. 백엔드로 가면은 결국 AI 엔지니어의 이 길이 더 넓어질 수밖에 없다니까요. 무조건. 회사에서 백엔드로 가졌던 이 사람을 가지고 AI 쪽 관련해서 이걸 확장시켜가지고 무조건 더 생각을 하지, 그 뭐냐, 이 데이터 분석을 했었던 이 사람을 가지고 이 사람이 백엔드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뭐 민다거나 이거는 그냥 줄이는 거예요. 스펙트럼을 좀 넓게 보셔야 돼. 개발 쪽이면은 넓게 보시는, 넓게 보는 건데 그 중에서 제일 베스트가 백엔드예요. 제가 볼 때는. 아니 무슨 뭐 클라우드 이런 거 다 한다면은 거기에 백엔드 없겠어요? 무조건 놔둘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백엔드로 있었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데이터 애널리스, 아니 데이터 엔지니어 쪽으로 가든지, 에? 데이터 엔지니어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AI 엔지니어 쪽으로 가든지 이게 더 확장시켜서 갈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중추적인 거잖아. 무조건. 일단은 디비를 먼저 써야 되는데 디비가 있어야 돼요. 무조건 데이터를 싸는 거. 그 사람이 무조건 있어야 돼. 뭘 하든 어떤 걸 하든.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 분석 분야보다는 개발자의 커리어를 약간 좀 살려서 조금 데이터 엔지니어 쪽 이쪽으로 좀 가보시는 게 좀 어떻겠냐. 백엔드 쪽으로 가셔서 어떻게든. 왜냐면 어, 그러니까 스펙트럼을 넓게 가져가는 이 의미가 뭐냐면요. 결국 백엔드로 간다면은 이게 갈 데가 많아요. 나중에 컴공 쪽이시면 뭐 데이터 엔지니어 쪽 가든가 나중에 AI 엔지니어 쪽 가든가 어차피. 왜냐면 그게 백엔드의 기반이 둬서 백엔드의 기반을 둬가지고 거기에서 확장을 시켜서 무조건 가는 거란 말이에요. 다 전부 다 똑같습니다. 백엔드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 엔지니어는 그걸 더 확장시켜서 가는 거고 AI 엔지니어도 결국 백엔드에서 더 확장시켜서 제가 볼 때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이 데이터 분석 쪽으로 좀 가는 것보다는 아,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좀 어떻냐. 근데 뭐 굳이 가신다 한다면 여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데이터 분석 관련된 경험이나 포트폴리오 만들기 위해서 보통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궁금합니다.
뭐 내부적으로 회사 투자를 받을 수도 있고요. 이제 포트폴리오 만든다 한다면은 뭐 열심히 이제 그 뭐 다른 뭐 크롤링 했었던 거지 사이드 프로젝트나 뭐 이런 걸 약간 좀 찾아봐가지고 이제 뭐 나 이런 걸 만들어서 이렇게 뭐 분석가설을 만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해봤습니다. 뭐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커피 챗을 한다든가 써요. 조금 포트폴리오는 보통은 이제 어 근데 저는 좀 주로 생각을 약간 좀 많이 보는 것 같긴 하던데, 포트폴리오를. 포트폴리오 볼 때 약간 조금 막 휘황찬란하게 막 엄청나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논리적으로 왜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을 했고 왜 이런 걸 했는가, 이제 그 과정을 어떻게 뭐 전처리 했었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사람에 대한 이제 그 데이터에 대한 해석, 생각, 약간 좀 이런 것을 좀 많이 보는 것 같긴 한데, 뭐 이거는 케바케인지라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데이터 분석 직무에서 어떤 도구를 많이 사용하는지 궁금합니다. 그 분석 직무에서 이제 도구를 만들면 워낙 케바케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뭐 앱 개발하셨으니까 이제 무슨, 무슨 앱을 개발하셨는지 그걸 모르는데, 보통은 이제 요새는 다 이제 크로스 플랫폼 형식으로 좀 많이 나오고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뭐 웬만한 거 다 다루는데 뭐 파이썬 뭐 한번 다뤄보세요. 그래도 개발자이시긴 하니까 그냥 파이썬 안에서 요새 최근 트렌드 유행했었던 거 좀 이런 거 패키지 깔아, 까셔가지고 요새 어떤 식으로 나오고 데이터 수집은 어떻게 하고 그냥 이런 것만 조금 해보시고, 단, 어, 제가 약간 좀 말씀드리고 하는 거는 약간 좀 백엔드 쪽으로 조금 활용할 수 있는 뭐 이런 방향이 좀 어떻겠나라는 뭐 그걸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지에이, 지에이, 지에이죠. 지에이란, 근데 구, 뭐 굳이 다루신다면 이거 자체가 이제 클라우드 쪽인데 뭐 빅쿼리 뭐 이런 쪽으로 해갖고도 조금 해보세요. GCP 이런 걸로 해갖고. 옛날에는 그 구글 그 Looker라는 게 원래 그 AI 그거였거든요. 아니, 그 구글 쪽에서 나왔 그 루커 스튜디오 뭐 이렇게 요새 좀 얘기하잖아요. 원래 옛날 다른 말 있었는데 그 구글 뭐 무엇이 그 스튜디오 뭐 뭐라고 있었었거든요. 그래갖고 저희는 막 그 뭐 따로 부르는 그 용어가 있었는데, 아 제가 좀 빅쿼리를 좀 사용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좀 까먹었는데, 여튼 뭐 그거 해가지고 이제 시각화 막 만들어서 막 보여주는구나 막 이런 거 했는데, 와 요새는 엄청나게 많이 좋아졌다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여튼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